대박이가 너무 똑똑해요. 그래가지고 인형들 이름을 좀 가르쳤더니 벌써 이름을 알기 시작했습니다. 벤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대박이, 피카츄 어딨어? 피카츄. 피카츄 어딨어? 저기 피카츄.
오, 피카츄.
네. 대박이,
피카츄 어딘지 어떻게 알았어?
대박이 피카츄 어딨어? 한번 더. 피카츄. 피카츄 어딨어?
대박이, 피카츄 어딨어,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오, 피카츄 있는 걸 알아요.
피카츄. 오.
오, 오. 대박이 뭐해? 대박이 왜 이렇게 인상 쓰고 있어? 대박이 책도 찢었어? 대박이가 안 보는 사이에 책을 찢어놨습니다. 이거 새 책인데 큰일 났네요. 수업도 하는 책인데. 대박이가 찢었어요? 대박아, 판다 어디 있어? 판다? 판다. 판다 거기 있어. 판다 쓰담쓰담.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대박아, 그럼 토끼는 어디 있어? 토끼. 토끼. 토끼는 거기 있어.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토끼 데려왔어. 오. 대박이 오늘 269일이에요. 알겠어요? 대박이? 대박이. 대박이 시계 어디 있어? 시계 거기 있네.
지금까지 똑똑한 천재 대박이었습니다.